구글 그 회사 사진은 제가 한번 봤습니다. 아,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나도 사무실을 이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저는 우리 정치가 문턱이 없어야 되고 주권자들이 정치의 주인이라고 하는 신념을 갖고 있어요. 정치를 대표한다라고 하는 국회의원 사무소가 문턱이 높고 뭔가 가려져 있고 특정한 사람들만 드나들 수 있다고 할, 한다면 유권자를 정치의 주인으로 대하는 태도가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저는 그 사무실 공간 안에 제 방을 따로 만들지 않았어요. 저도 그냥 그 카페에서 그냥 사물을 볼 거예요. 사람을 만나고. 그 대신 좀 편안한 소파를 하나만 <laughs> 사주면 안 될까? <laughs> 그래서 소파 딱 하나. <laughs> 언제든지 가서 국회의원 얼굴을 볼 수 있고 칭찬해주고 싶으면 그 자리에서 칭찬해주고 뭔가 건의할 게 있으면 건의하고 비판할 게 있으면 비판할 수 있는, 언제든지 저를 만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정치라는 것은 나랑 굉장히 거리가 먼 것이거나 나랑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 굉장히 내 삶에 가까이 있는 것이고 어, 내가 그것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다. 이런 민주주의 훈련도 음, 그 사무실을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눈치 보지 않고 마음 편하게 또 거기서 책도 보시고 공부도 하시고 그러라고. 아무튼 우리 주민들이 어, 내 집처럼 편히 그냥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정치도 어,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